제나포 오츠 제나포 오츠. 오.
와우.
와, 박수.
도착했습니다. 이 호수로 온 것 같아.
우리가 아까 우물에서도 그렇고 첫 번째 호수에서도 되게 더러워 보였잖아.
응. 응.
근데 그거 물 위에 떠 있는 것들 때문에 그렇게 보였고, 사실 이 물이 더 탁하잖아.
응. 응.
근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걸로만 이 물이 더럽다, 깨끗하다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근데 이 물도 그 물도 난 더러운 것 같은데. 그냥 맑다의 느낌인 거 아니야?
아, 그래, 맞다.
깨끗한 물이 아니라. 그치? 그런 느낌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 저기 물고기 죽어있어.
저 뒤로 가면 호수가 하나 더 있다는 거잖아.
어, 새가 많다 그랬구나.
어.
버드. 저기를 가서 이렇게 둘러볼 수 있대요.
뱀 없는지 물어봤어야 됐는데.
있으면 얘기해줬겠지. 길들이 다 막 그냥 그냥 돌이야, 그냥 돌.
이걸 길이라고 할 수 있나?
뭐 새가 어딨어.
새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거지?
들려?
오.
야. <gasps> 우와. 야, 난 저기가 더 멋있다.
아, 이거 있어?
오. 저기는 진짜 그냥 아프리카 사파리 같아요.
거짓말. 우리가 이 돈을 내지 않았다면 이런 데를 볼 수 있었겠어, 인도에서?
그치. 여기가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
인도에서.
이게 인당 사천오백 원짜리 투어거든요. 오천 원.
그러니까 진짜 로컬이지, 이게.
음.
티켓 내고 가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앉아서 새 소리를 들으면서 이 바람을 느껴봐.
자, 이제 다음 장소로 갑니다.
हाँ, दुकान की छुट्टी, दुकान की छुट्टी दिखा।
아, 인도 사람들 이게 너무 좋아. 지나가다가 다 인사하고 안부 묻고 수다 떨고.
Secret place가 뭘까? 되게 시크릿한 곳에 숨어있기는 하네. 엄청 들어왔어요, 안에. <laughs>
चलो।
헬로.
첼로. 도착했네. 해가 다 졌다. 덥지가 않아서 좋네. 와, 이렇게 간대요. 여기를, 여기를 올라갑니다, 이렇게. 내려갈 때 맨발로 가야겠는데? 아, 벌써, 우와.
여기 올라가라고? 가능한가?
이 다리가 짧아가지고.
아, 이 다리. 우리 신발 밑창 때문에 지금 이거.
오, 멋지다.
야, 여기가 멋있다.
가, 신 같아, 신.
<laughs> 보름달 뜨면은 여기 돌이 하얘니까 이게 빛이 반사해가지고 저 멀리서도 이 White Hill이라 그랬다? 볼 수 있다고. 아이씨, 이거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 이런 거는. 자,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어.
던져.
왜? 아니, 나 괜찮은데, 진짜?
<laughs>
뭐 무섭지도 않고. 영희야, 좀 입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니? 일로 가지 않겠지?
안티?
왜 자꾸 안 돼?
<laughs> 자, 자, 줘.
아니, 아니. 가, 그냥.
응. 망가져서 봐줄라 그러나 보다, 아저씨가. 타이어에 못이 박혔었어.
어, 어디서 막아, 여가.
된 거야?
음.
이거 맛있습니다.
Do you know the bus stop?
You asking the people Jaipur, they shouting Jaipur, Jaipur, Jaipur. Tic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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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et.
티켓?
Where you going?
아, 자이푸르, 자이푸르.
Jaipur. You go sitting in inside and then.
Where is it? 아, only sitting insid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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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You? When?
two thousand eight. I am two time, two time state champion in bodybuilding.
two thousand eight.
오, 진짜?
Now, now, yeah.
Wow, so strong man.
오.
대박. 야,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laughs> 야.
We leave tomorrow early morning.
Oh, you, you told me you're gonna stay. You just arrived. Why leaving? Stay.
<laughs>
Please, stay.
아, 짜파티!
Chapati.
오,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어? What is the 파라, 파라타? 파라타?
Paratha, paratha also.
Paratha also.
Yes, now this is chapati.
아!
이 파라타?
Yes.
아.
아.
Oh, hello.
<laughs> This is Mooney.
Yes, yes, <laughs> I'm Muni.
<laughs> 진짜 이렇게 만드는구나. 너무 신기해.
Chuk-
I did not see it before.
No?
Never see. This is first.
Wow. Next time you coming making chapati.
Oh, really?
Yes.
Oh, okay. Class, cooking class.
Really?
Yeah, cooking class also.
Oh.
Good night, see you.
Good morning, Papu. See you.
See you.
See you tomorrow.
<laughs>
Good night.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I meet you.
Bye bye.
같이 사진 못 찍었어.
그러게. 우리가 이렇게 급하게 가게 될 줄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저희는 오늘 분디에서 자이푸르로 갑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고요. 시간도 그냥 자주 있다고만 하고 몇 시인지 정확히 몰라서 저희가 sleeping 버스 경험했을 때는 영 별로여가지고 웬만하면 안 타고 싶었는데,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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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not North Korea.
예. 안녕.
Japan, Korea.
Korea.
네. <laughs>
You only five minutes you walking. You come to the bus stand.
धन्यवाद. 안녕. 아, धन्यवाद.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으면 여기서 이제 자이푸르행 버스를 자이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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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알려준다 그랬는데
자이푸르. 자이푸르.
그 냅다 자이푸르 해버리네. <laughs>
자이푸르.
잠깐만, 에? 어, 뭐야?
자이푸르.
자이푸르? 여기 질주는 धन्यवाद.
아,
버스 quality가 sleeping 버스보다 더 안 좋네. 어마어마하네 이거.
제나포 오츠 제나포 오츠. 나는 나는 갈 거야 제나버스로. 야, 끝.